시대를 깨우고 시대를 이끄는 지도자로 우리를 불러주셨기 때문에 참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영적 리더자의 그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그 옛날에 우리가 반장만 해봐도 사람들을 움직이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압니다. 특히 시집가고 장가가면서 그 자기가 함께하는 그 배우자를 움직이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냐면요, 리더로 살아가는 일이 참 어렵다는 겁니다. 지금 오늘 여호수아는 이백만이라고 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런데 문제는 가나안 안에 일곱 족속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십 절 말씀에 보니까 가나안, 헷족속, 히족속, 브리스, 기르가스, 아모리, 여부스족까지 해서 일곱 개의 족속이 있는데 그들이 Welcome to 가나안 하면서 환영하고 기다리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 현재 그 이스라엘의 경우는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청동 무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노예 생활을 하다 보니까 한 번도 그들은 정예군을 만들어서 전쟁을 치러본 경험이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스라엘 백성이 밟을 그 땅에 있는 가나안 족속은 철기 문화를 사용하고 있고 일곱 족속이 동맹을 맺고 막강한 힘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호수아 일 장은 하나님의 위로를 받고 전진하는 여호수아의 그 모습을 그려놓았습니다. 여호수아 이 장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가나안을 들어가기 전에 여호수아가 두 명의 정탐꾼을 보내고 그곳의 상황을 파악한 장면을 기록해 놓았습니다. 그런데 돌아와서 얘기하는 그 보고는 무엇이냐면 그곳에 이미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땅을 주시기로 약속하셨다라고 하는 정탐꾼들의 보고였습니다. 그래서 그 약속을 가지고 나아갔는데 사실 그들 앞에 펼쳐진 그 현실이라고 하는 것은 홍해처럼 요단강을 건너야 되는 엄청난 어려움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한 가지 눈여겨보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영적 리더자로 살아가는 사람은 아침을 깨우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삼 장 일 절에 보니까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라고 하는 장면이 나와 있습니다. 또 그 뒤에 여리고성을 들어가고 아이성을 점령할 때에도 육 장 십이 절에 보면 새벽을 깨웠습니다. 팔 장 십 절 아이성 전투를 놓고서도 여호수아가 새벽을 깨운 장면을 기록해 놓았습니다. 목회를 하면서 가장 귀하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것은 새벽을 깨우는 사람입니다. 해가 동편에 떴을 때 일어나 움직이는 사람은 무슨 기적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 아침 일찍 일어나서 당신의 그 삶의 전부를 하나님께로 드리기로 작정하는 그 사람이 바로 영적 지도자입니다. 그 사람이 민족을 이끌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이 일찍 일어나서 가장 늦게 자는 그 사람이 진정으로 지도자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저도 아침에 이제 이삭이를 보내고 이세비를 보내야 됩니다. 그러면서 어제 계획표를 세우지 않으면 안 되겠다고 하는 그 절박함이, 특별히 아이가 낮 열두 시에 이제 돌아오면 어떻게 해서 내가 학원을 보내고 이런 일들이 나에게 다 주어졌기 때문에 부담이 보통 가는 게 아닙니다. 그러면서 마음 가운데 드는 생각이 이제 저녁에 좀 일찍 자고 새벽을 다시 깨우자라고 하는 겁니다. 현재 우리 교회의 프로그램은 모든 사역자들이 직장을 나갔다 돌아와서 저녁에 모여서 기도하고 저녁에 의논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일을 마치고 나면 열두 시 새벽 한 시에 헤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우리가 일찍 모였다 일찍 헤어지는 일이 있더라도 새벽을 깨워야 되겠다. 그 말씀에 그 음성이 제 안에 다가왔습니다. 여러분, 여호수아는요 결단력이 빠른 사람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오늘 배워야 될 것이 있다면 그는 무모한 행동을 하는 사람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그것을 우리가 잘 알 수 있는 것은 이 장에 가나안을 들어가기 전에 미리 정탐꾼을 보내서 그곳의 상황을 다 보고 치밀한 준비와 행동력을 가진 사람이 바로 여호수아입니다. 여호수아는 아침 일찍 일어나서 지금까지 수집된 그 정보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새벽을 깨어 묵상과 그 침묵의 시간을 가졌다는 겁니다. 그가 무모한 행동을 앞세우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 앞에 삶의 쉼표를 찍고 하나님의 사인을 기다렸기 때문에 그는 영적 지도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지금 사순절 기간을 보냅니다. 이 부르심을 따라서 하나님이 하늘땅 교회를 어떻게 인도하실지 우리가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빨리 전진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재능과 능력을 보이고 싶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에게 잠시 잠깐 하늘에서 가장 가까운 땅인 이 우림 아파트 백오 동 천팔백이 호에서 잠시 쉼표를 찍고 기다리게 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고는 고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사인을 기다렸다가 그 사인이 내려질 때 전진하고 나아가도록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모든 것이 설령 다 준비되었다고 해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침묵하며 기도하는 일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오늘 말씀 이 절은요, 싯딤을 떠나서 요단으로 건너갈 때 그들이 바로 간 것이 아니라 이 절 삼 절 말씀을 보니까 그곳에서 사흘을 머물렀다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 앞에 내려놓음의 그 시간들을 통해서, 그 내려놓음을 통해서 전쟁이 정말 하나님의 그 손에 내어 맡기는 그 시간들을 여호수아는 보내고 있었다는 겁니다. 영적 지도자들은요, 전진하기에 앞서서 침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더욱 재밌는 것은 전쟁을 하게 되면 보통 가장 맨 앞에 용맹스러운 부대가 서기 마련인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이스라엘은 제사장들을 가장 앞에 세웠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전쟁은 여호와 하나님 앞에 속해 있기 때문에 그들은 용맹스러운 부대를 깃발을 세워서 가게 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언약궤를 메고 가는 그 제사장들을 먼저 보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언약궤를 메고 제사장이 앞에 섰습니다. 언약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그 백성들에게 준 약속의 말씀, 십계명이 그 돌판 위에 새겨진 그것이 그 언약궤 안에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그 언약궤는 하나님의 말씀이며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하는 상징으로 늘 믿고 그들이 어디에 가든지 어느 곳에 텐트를 치고 장막을 치든지 먼저 언약궤를 중심부에 모셨습니다. 언약궤가 앞에 갔다고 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앞서서 나갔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은요, 위기와 어떤 역사의 상황 가운데, 현장 가운데 먼저 우리보다 앞서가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용맹스러운 군대를 앞에 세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궤를, 제사장을 먼저 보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또 올 한 해를 살아가면서 얼마나 불안한 그 미래를 준비하며 살아가는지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앞장서시기 때문에 두려워할 것이 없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태중에 자녀가 있습니까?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지금 배우자를 기다리고 있습니까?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이미 준비하고 계십니다. 물질의 부족함으로 인해서 교회가 어떤 일들을 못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께서 전진하시면 그 뒤를 잘 따라가십시오. 우리의 사명은 주님을 잘 붙잡고 가는 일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그런데요, 그 언약궤를 따르는데도 원칙이 있습니다. 오늘 사 절 말씀에 보니까 언약궤와 백성 사이를 얼마? 이천 규빗이 되게 하라고 얘기합니다. 이천 규빗이라고 하면 보통 우리가 아는 단위로 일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언약궤를 메고 가는 제사장들이 가물가물하게 보이지 않을 정도로 백성들은 뒤에 멀리 떨어져서 따라가라는 겁니다. 보통 우리의 상식으로는 가까이 따르라, 가까이 쫓으라 라고 얘기할 텐데 왜 일 킬로미터의 그 거리를 요구하고 있냐는 겁니다. 언약궤를 메고 가는 제사장들이 거의 보이지 않을 때까지 그만한 거리를 두고 따라가라고 얘기합니다. <coughs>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은 참 좋으신 분입니다. 그러나 놓치지 말아야 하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요, 그 거룩이 거룩되게, 하나님이 하나님 되게 하시기 위해서 백성과 그 언약궤 사이에도 일정한 거리가 필요하다고 오늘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약의 랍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다가 하나님이라고 하는 여호수, 여호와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게 되면 그들은 손을 씻고 가서 새 옷을 갈아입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았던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왜 그렇죠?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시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거룩함을 지켜내지 못하면 교회는 세상으로부터 많은 질타를 받고 있는 것입니다. 이번 주에 많은 사람들이, 특별히 이단들이 교회를 침잠하고 하나님을 믿는 자들을 빼앗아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교회를 다니는 그들이 그렇게 무너져야 할까? 그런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교회가 거룩함을 잃어버리게 되니까 보는 그 앞에서도 그 많은 이단들이 하나님의 양떼들을 빼앗아가는 일들을 보면서 오늘날 이 교회가 세워졌다는 것이, 목회자로 사는 것이, 그리스도인을 산다는 것이 자기에 대한 분명한 정체성과 확신이 없으면 이렇게 무너질 수밖에 없구나라고 하는 그것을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제사장 뒤에서도 한 발 뒤에 백성들은 서라는 겁니다.
이것은요, 제사장이 훌륭해서가 아니라 그 제사장을 하나님이 세우셨기 때문에 나란히 가는 것이 아니라 존경하는 마음으로 뒤에 따라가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말씀 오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백성들이여, 자신을 성결케 하십시오. Consecrate yourselves. 당신 자신이 스스로 장, 자기 자신을 거룩하게 깨끗하게 하라고 오늘 여호수아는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 일이 있을 때 오 절 말씀 뭐라고 얘기하죠? 내일 기이한 일이 너희에게 일어날 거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그 준비된 기적을 너희가 보게 될 거라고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더러운 것을 컵에 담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기름을 닮을 거룩, 그 성결함을 우리에게 준비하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모르긴 해도 이천 년도를 살아가는 우리가 준비돼야 될 무기가 있다면 그것은 성결이고 거룩입니다. 정말 이 거룩이 무너졌기 때문에 날마다 매스컴에서 비리에 연루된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교회가 더욱 지켜야 될 것이 있다면, 믿는 자가 더욱 지켜야 될 것이 있다면 그것은 거룩이고 성결입니다. 내 삶이 이렇게 왔다 그냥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삶의 영향력을 드러내며 살기를 원한다면, 하다못해 나의 가정 가운데 자녀들에게 영향력을 드러내면서 살기를 원한다면 그것은 다른 거 아닙니다. 거룩과 성결함을 준비해야 합니다. 약속이 있다면 약속을 잘 지키고, 참 어렵습니다. 잘 가르쳐야 되는 입장에 있다면 잘 정직하게 가르치고, 또 물건을 만드는 사람은 물건을 잘 만드는 그 거룩함, 자기가 처해 있는 그 자리에서 정직과 그 성결을 나타내면서 사는 것. 왜 그렇죠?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또 다른 얼굴이기 때문에 우리가 거룩하고 성결하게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준비하신 그 거룩, 그 기적을 드러낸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정말 거룩할 때 힘이 있습니다. 이 세상 가운데 나를 지켜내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거룩과 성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쉽게 세상의 문화에 우리가 무너지지 말아야 됩니다. 사람들은 얼마나 그렇게 유혹해 오는지 알 수 없습니다. 술해도 돼, 담배해도 돼, 뭐 두 번 장가 가는 거 뭐 어때? 여러분, 세상 문화 풍조에 따라가면 다 무너진 겁니다.
세상에서 능력 있는 자로 살기를 원한다면 정말 그 성결, 거룩함을 유지하면서 우리가 살아가야 됩니다. 오늘 육 절 말씀 한번 보세요. 일반 제사장도 있는데 그들은 언약궤를 메고 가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당시 우리가 생각 가만히 해보면 당시 그 제사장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책상에 앉아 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언약궤를 메고 그들도 움직이라는 겁니다. 영적 리더자로 살아가는데 가장 어려운 것이 뭐냐면 목숨 걸고 맨 앞에 서서 나아가는 것이 사실은 어렵습니다. 주님만이 나의 삶의 방패라고 믿고 나아가는 것이 바로 영적 지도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그 장교들과 우리들과 다른 것이 있다면 이스라엘 장교들은 돌격 앞으로 라고 하는 말을 하지 않는답니다. 그러면 뭐라고 얘기할 것 같아요? 나를 따르라 라고 얘기한답니다. 왜요? 그들은 자기가 영적 지도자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앞에 세우기 전에 자기가 먼저 앞장서서 먼저 나아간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약속하신 그 말씀을 붙잡고 비록 지금 외로움과 고독 가운데 있을지라도 지도자는 그 외로움과 고독을 이겨내며 맨 앞자리에 서서 나아가는 순례자의 삶을 살아간다는 겁니다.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왜 오늘 이 말씀 우리가 같이 나눈 거죠? 여러분을 하늘땅교회로 불렀습니다. 지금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뿐입니다. 그런데 우리를 먼저 준비시키시고 먼저 하려고 하는 것이 있다면 교회의 영적 지도자로, 특별히 세상 가운데 영적 지도자로 우리가 살아가게 하시려고 오늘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네.
여러분 일 킬로미터나 되는 그 뒤에 백성들이 따라올 때까지 기다려야 하는 것이 지도자입니다. 그렇게 지도자로 살아가는 일은 외롭습니다. 그런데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이 칠 절 말씀을 보니까 진정한 그 리더십의 권위는 자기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갖고 살아갈 때 있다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지도자거든. 그러니까 나를 좀 믿어줘. 나를 따라줘. 제발 좀 나 좀 세워달라니까. 여보, 내가 우리 집의 가장이야. 나 좀 세워줘. 좀 애들 보기에 내 남사스러워 죽겠어. 그런데 여러분, 그 리더십의 권위는 그렇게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세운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아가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없습니다. 저도 제가 뭐 신앙적으로 뭘 안 하면 우리 아들 이삭이가 바로 저에게 나단 선지자처럼 직구합니다. 아빠 왜 그렇게 한다고 그래서 안 해요. 아우, 이젠 자식이 아니라 무섭습니다. 그냥 교우 중에도 가장 무서운 교우를 집에다 이렇게 모시고 제가 살아가니까 점점 이 아들이 더 커가면 이제 중학교 되면 아빠는 안 하면서 난 할 텐데 막 교우들한테도 떠벌릴 텐데 이거 아주 큰일이에요. 그래서 내가 더 정말 먼저 앞장서서 살아갑니다. 여러분, 축구를 하면 축구의 리더는 누구죠? 골을 넣는 사람이 리더입니다. 말로 뭐 아무리 나 골 넣었다 옛날에 뭐 간척 잡았다 얘기해 소용이 없는 골을 넣는 그 능력을. 그래서 말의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 삶의 모습을 통해 그 능력을 보여주어야 됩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모세의 뒤를 잇는 여호수아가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자기 앞에 선 그 모세가 얼마나 훌륭한 사람인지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그 뒤를 따르는 여호수아는 너무 괴로울 겁니다. 왜요? 전임자가 좀 못했으면 내가 얼추해도 그냥 이렇게 잘한다고 칭찬할 텐데 이거는 너무 훌륭한 지도자니까 뒤를 따라가는 것이 무섭습니다. 제가 이번에 동계올림픽 보면서 확실히 한 것이 있다면 김연아 다음에 하는 선수는 괴롭다는 겁니다. 이승엽 뒤에 타자로 나오는 사람은 괴롭습니다. 전임자가 너무 잘하기 때문에. 넘실대는 그 바다를 향해 나아갈 때 하나님여 백성들 앞에 여호수아를 부르고 말씀하십니다. 모세와 함께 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하리라 라고 그렇게 가르쳐 줍니다. 여러분, 우리 자녀들에게 아버지와 부모님과 함께 했던 것처럼 너와도 함께 한다고 하는 그 사실을 보여주는 부모라면 그 인생은 이미 성공한 겁니다. 여러분, 오늘 팔 절 말씀에 명령합니다. 요단에 들어서라는 겁니다. 발 담그기 전에 요단 강물이 멈춰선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넘실대는 바다를 보고 발을 담그기로 작정하고 선택하고 결단했을 때 진정한 그 믿음은요, 유리한 상황 때문에 그들이 결단하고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의 기적을 기다리며 순종하고 결단할 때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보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영적 리더자로 살아가는 것이 왜 어려운지 아세요? 나도 그 요단강을 건너기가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백성들에게 건너자고 얘기하는 그 일이 얼마나 어려운지 알 수 없습니다. 뭐 성도들, 교우들 한 사람 한 사람 교회 같이 하자고 부를 때 그게 오면 이제 내가 책임져야 된다는 그 부담 때문에 다 부르지 못해요. 그래도 어느 정도 얘기하면 알고 함께 할 수 있겠다라고 하는 사람들을 부르기 마련입니다. 왜요? 나도 그곳을 건너가게 되면 죽음이 기다리고 어려움이 기다리고 있는 사실을 알면서 정말 내가 같이 가자고 하기가 두려운 겁니다.
그런데 오늘 백성들이 순종하여서 뛰어들기 시작합니다. 리더도 중요하지만 그 리더의 말에 순종하고 따라가는 헬퍼, 그 백성들의 역할이 더 중요합니다. 오늘 목회자들이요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 지도자들과 함께하는 여러분이 헬퍼로 돕는 자로 함께할 때 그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역은 반드시 팀워크를 이뤄서 하게 하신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목회자가 아무리 훌륭해도요 그 일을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오늘 교육을 받고 함께 교인이 되고 교우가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된 제자들과 더불어서 그 일들을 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교 교육 마치고 이제 목회자들을 먼저 우리가 마음이 하나 되고 먼저 돕는 자로 우리가 서로서로 하나 되자는 팀워크를 이루기 위해서 잠을 쫓아내면서 우리가 금요일 토요일 같이 오랜 시간 달려왔습니다. 책을 보고 성경을 읽고 암송을 하고 제자 훈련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 단계 한 단계 우리가 서로 돕는 자로 이렇게 준비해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명심해야 되는 것은 교회가 교회 되려면 리더도 중요하지만 그 리더를 잘 따라주는 돕는 그 헬퍼의 역할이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때 서로 따라가는 그 fellowship, 이것을 통해 서로 동료의식이 생기고 서로 함께라고 하는 그 공동체 의식이 생길 수 있는 겁니다. 성경의 신약으로 넘어가면 주님의 부르심을 따라서 왔던 베드로가 머리가 좋습니까? 성격이 좋습니까? 다 그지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찌질이를 하나님이 주님의 부르심 앞에 세웠던 것은 무엇이냐면요, 많은 백성들이 그를 지도자로 믿고 따라갔기 때문에 그가 많은 일들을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베드로는 자기가 자기의 뜻대로 살아간 것이 아니라 주님의 명령 앞에 자기를 세워서 따라갔기 때문에 많은 자들이 그 하나님을 보고 따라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마치면서 주님은 요단강을 건너가는 그 백성들에게 먼저 와서 명령하기를 구 절 너희는 이리로 와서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어떤 일을 하고 우리 삶 가운데 위기가 왔을 때 정말 그 위기의 순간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은요, 다른 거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 듣기 위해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듣기 위해서 우리가 날마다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입니다. 세상적인 그 방법을 다 해보고 안 되니까 여호와의 말씀을 듣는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나오는 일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민석이 형제, 문제 한번 내겠습니다. 일주일의 시작이 무슨 날이죠? 달력에 보면 일요일. 우리는 주일이라 그랬는데 왜 그렇게 해놨을 것 같아요? 월요일로 안 해놓고.
교회 왔다가 이제 맑은 정신을 가지고 일주를 시작하는
네, 맞습니다. 백 점짜리 답입니다. 네, 정말 주님의 말씀을 듣고 먼저 한 주를 시작할 때 그 나머지 육세 그 삶을 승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내가 이십 년 후에 어떻게 될까 우리가 걱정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또 하늘땅 교회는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까 걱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발도 나가죠. 그러나 제가 그런 사람들에게 얘기할 것은 이틀 후나 걱정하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리더십은 지금 눈앞에 있는 그 요단강을 건너가는 것이 리더십입니다. 오늘 들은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일 말씀은 내일 또 주시기 때문에 오늘 주신 그 하나님의 명령에 우리가 순종하고 살아가는 그것이 너무나 중요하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이 있는 시기는 사월에서 오월입니다. 왜요? 그 아래 십오 절 말씀에 보니까 몸에 거두는 시기라고 얘기합니다. 이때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헐몬산에서 눈이 녹고 만년산이었던 그 헐몬산에서 갑자기 눈이 녹아내리면 갈릴리 호수가 물이 막 불어나고요. 정말 깊어지기 때문에 그 물이 요단강으로 흘러내리면 그것을 건너다 모든 사람이 다 죽기 마련입니다. 그 요단강을 향해서 발을 내딛는 일은 얼마나 어려운지 알 수 없습니다. 여호수아가 저기를 건너가자라고 얘기했을 때 많은 백성들이 두려워했을 것입니다. 놀랐을 것입니다. 그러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말씀에 순종하여 먼저 발을 내딛자 요단강에 물이 그쳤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날 이스라엘의 성지 순례 가보면 그 요단강은 일 미터도 되지 않는 넓이라고 합니다. 지금 하나님이 작업하시는 것은요, 사실 요단강이 아니라 이스라엘입니다. 우리가 매일같이 경험하는 그 많은 문제를 통해서 그 문제를 해결하시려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주님이 뜻하시는 것은 우리 자신을 변화시키려고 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내가 어떤 목회자를 만나고 어디에서 고생하고 어떤 사람 때문에 내가 배반을 당한다고 할지라도 결국 그 일을 통해서 나를 변화시키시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그 뜻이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사장들이 오늘 강 한가운데 서 있습니다. 이백만이나 되는 그 사람들이 요단강을 건너가려면 하루 종일 걸립니다. 그런데 제사장들이요, 건너가지 않고 오라고 하지 않고 그 가운데 서서 백성들이 다 건널 때까지 오늘 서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것도 오늘 언약궤를 메고 종일 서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 하늘 땅 교회를 주님이 세우셨고 부르셨고 우리를 먼저 부르셨고, 그러나 우리 가운데 진정한 영적인 리더자로 살아가려면 그 한 가지는 희생할 각오가 있어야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허리와 뼈가 꺾이는 아픔을 이기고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서 있는 오늘 제사장의 그 모습을 보면서 아무리 힘들어도 포기하지 않고 백성들이 다 쓰러져 죽기 전까지 영적 지도자로 우리가 서 있을 각오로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요단강 사십 년, 또 홍해 사십 년, 요단강 사십 년, 또 광야에서의 그 사십 년, 많은 그 사십 년의 시간들을 모세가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또 경험하게 됩니다. 이 일들이 무엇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까? 한번 그 아픔으로 모든 것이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왜 오늘 또 이들에게 이 아픔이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까? 그것은 다른 것 아니라 하나님 이 일들을 통해서 날마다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그 업데이트를 경험하기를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몇 년 전 내가 수련회 때 이런 은혜 받았어. 내가 청년 시절에 이렇게 뜨거웠거든. 라고 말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새롭게 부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경험하고 정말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가나안 그 약속의 땅을 향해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